와우 화면 아직도 기본 상태 그대로 쓰고 계신가요? 해상도 때문에 남의 거 가져와도 다 깨지셨죠? 오늘 영상 하나로 완벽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애드온 없이 정말 깔끔한 유아이가 되냐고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인터페이스 블리자드 기본으로 만든 겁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합니다. 한밤 확장팩을 맞아 애드온 의존도를 줄이고 싶으신 분, 반복되는 애드온 업데이트에 지치신 분, 피씨방에서 자주 플레이해서 설치가 귀찮으신 분, 제가 드리는 문자열은 아주 쉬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FHD, 큐에이치디, 더블유큐에이치디 해상도별로 모두 세팅해서 공유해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영상에서는 기본 세팅에서 조금 더 깔끔하게 꾸밀 수 있는 팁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더 이상 세팅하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복사 붙여넣기 한 번으로 쾌적하게 즐기세요. 자, 출발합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쓰실 FHD 버전부터 설명해 보겠습니다. 해상도는 천구백이십, 천팔십입니다. 그래픽에서 유아이 확대, 축소 사용은 하지 않습니다. 현재는 인터페이스에 적용되는 애드온을 모두 끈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드리는 파일 중 풀에이치디용을 다운로드 받아서 문자열을 복사합니다. 편집 모드에서 가져오기 선택 후 붙여 넣습니다. 구성 이름은 여러분 구별하기 쉽게 넵민중 공유 인터페이스 정도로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끝난 겁니다. 간단하죠? 여기서 잠깐 복잡한 유아이 세팅, 복사 붙여넣기 한 방으로 해결해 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귀중한 시간을 아껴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시원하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뭔가 휑하죠? Details만 켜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좌우에 Details를 넣으면 공간이 딱 채워집니다. FHD 버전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피브이 버전은 공격대창 이십오 인 기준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우측에 있는 것은 파티창입니다. 캐릭터 창과 공격대창, 그리고 아래 채팅창, 스킬창까지 최대한 일치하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아래 스킬창의 상태바는 길이 조절이 안됩니다. 조금 아쉽지만 이렇게 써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기본 스킬창 네 개를 메인으로 쓰게끔 만들었습니다. 부족한 스킬창은 우측에 작게 세로로 배치했습니다. 여분의 스킬창이 필요 없으면 투명화 하시면 됩니다. 만약 스킬창이 필요하다면 항상 표시로 바꾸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남은 공간이 좀 거슬리시죠? Shift M을 눌러보세요. 미니맵이 뜹니다. 적절한 위치에 둬서 빈 공간을 메꾸실 수 있습니다. 스킬창 아래쪽에도 빈 공간이 있죠? 여기는 눈깔 자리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니 저렇게 줄 맞추기 좋아하는 사람이 실수를 했네. 여기 스킬창 밑은 왜 이렇게 비워둔 거야? 생각하실 수 있죠. 네, 답변이 되셨을까요? 제게 의미 없는 공간은 없습니다. FHD 피브이피도 모든 구성은 같습니다. 다만 파티창의 위치는 제 투기장 세팅에 맞춰져 있고 공격대창의 피브이피용 십 인 전장에 맞춰져 있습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 옮겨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모든 버전 더 깔끔하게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법은 다 소개해드리고 정리해드릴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이번엔 제가 메인으로 사용하는 큐에이치디 버전 갑니다.
해상도는 이오육공 일사사공에 맞춰져 있습니다. 유아이 확대, 축소 기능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뭔가 조금 다르죠? Details를 켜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큐에이치디 모드에서는 저는 Details 두 개의 창을 우측에 배열해서 사용합니다. 보시면 채팅창 아래쪽에 여분의 스킬창을 배치해 두었습니다. 여기는 물약이라던가 버프류 혹은 장난감 등 자주 쓰지 않는 아이템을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공간이 있죠? 네, 채팅창 자리입니다. 여분의 스킬창을 FHD 버전과 마찬가지로 세 개를 숨겨놨습니다. 모두 활성화시켜 보겠습니다. 그럼 빈 공간이 생기죠? Shift M을 눌러 보겠습니다. 블리자드 기본 minimap을 통해 빈 공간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큐에이치디 PVP 버전도 마찬가지로 투기장을 위한 파티창 위치, 십 인 전장을 위한 공격대창 위치만 다를 뿐 나머지 세팅은 동일합니다. 다음은 더블유큐에이치디 wide 세팅입니다. 해상도는 삼사사공, 일사사공입니다. 제가 모니터가 많아서 참 다행입니다. 덕분에 해상도별로 다 직접 테스트해서 만들 수 있었거든요. Wide 버전을 쓰시려면 꼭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그냥 문자열을 적용시키면 자, 이런 구성이 나올 겁니다. 네, 걱정 마세요. 정상입니다. 그래픽 설정에 가셔서 유아이 확대 축소를 칠십오 퍼센트에 맞춥니다. 자, 그럼 wide 전용 유아이가 적용이 됩니다. 여기서 Details를 wide 인터페이스에 맞게 조정해 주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것도 깔끔하죠? 화면이 넓다 보니 여분의 스킬창 두 개를 채팅창 하단에 넣어서 배치해 두었습니다. 여분의 스킬창도 마찬가지로 구석에 숨겨 두었습니다. 필요하실 때 활성화 시키시면 됩니다. 한동안 제가 wide로 게임할 때 사용하던 메인 구성인데요. 여러분도 사용해 보시면 꽤 만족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방송 송출이나 녹화가 목적이 아닌 분들은 wide로 한번 게임해 보세요. 생각보다 넓은 시야로 인해 새로운 재미도 느끼실 겁니다. 자, 기본 세팅은 끝났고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 깔끔한 인터페이스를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꿀팁, 매크로와 스킨 적용법까지 바로 들어갑니다. 이왕 쓰실 거 다 보고 가서 적용해 보세요. 큐에이치디 버전으로 설명하겠습니다만 어떤 버전이든 방식은 똑같습니다. 자, 스킬창을 한번 봐주세요. 나름 배열은 깔끔하긴 하지만 단축키와 매크로 등 텍스트가 있다 보니 좀 지저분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도미노스 같은 애드온은 자체의 숨김 기능이 있지만 기본에는 없죠. 간단하게 매크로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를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육 번 단축창까지 단축키만 숨기는 매크로, 두 번째는 육 번 단축창까지 단축키와 매크로 이름까지 싹 다 숨기는 매크로입니다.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한 번에 단축키와 매크로 이름을 숨겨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훨씬 깔끔해졌죠? 도미노스 없이도 이렇게 깔끔한 스킬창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팁입니다. 스킬창에 스킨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블리자드 기본도 예쁘지만 또 질릴 때도 있죠. 그럴 때 스킨을 바꾸면 기본 유아이로도 색다른 맛을 매번 느끼실 수 있습니다. 커스포즈에서 메스큐와 메스큐 블리자드 바를 설치합니다. 검색해서 보시면 메스큐 뒤에 땡땡 찍히고 이름 붙은 건 전부 스킨입니다.
이미지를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걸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킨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기본 스킬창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세요. 블리자드 액션 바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드는 스킨을 선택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매스큐로 기본 스킬창에 스킨을 입히니 또 색다르시죠? 지겨울 때쯤 한 번쯤 바꿔보세요. 또 다른 팁입니다. 나는 추가적인 스킬창은 필요 없는데 Shift M 눌러서 맵을 켜니까 빈 공간이 생기는 것도 싫고 기본은 너무 투박하다. 근데 업적이라던가 퀘스트를 위해서 미니맵이 필요하긴 하다. 그런 분들께 제가 추천드리는 애드온이 있습니다. 바로 Enhanced Battlefield Minimap이라는 애드온입니다. 다운로드 경로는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자, 이런 미니맵이 나올 겁니다. 좌클릭으로 모서리를 이동해서 사이즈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 두고 고정. 이 맵은 확대 축소가 모두 가능해서 일반 맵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맵 설정 단축키는 슬래시 이비에프엠이고 혹시 맵이 안 보이거나 리셋시키고 싶으시면 슬래시 이비에프엠 리셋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Details 추가창 어떻게 생성하는지 모르시는 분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창의 톱니바퀴에 마우스를 올리면 창 제어가 보입니다. 창 생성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용시키면 기본 유아이를 더욱 깔끔한 구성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필수는 아니고 선택적인 부분이니까 알아만 두셔도 됩니다. 그리고 한밤 문자열은 따로 제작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업데이트 이후에 내부 전장에서 사용하던 문자열이 그대로 적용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다운로드 방법을 설명 안 드렸네요. 문자열은 네이버 카페 넵민중의 와우 연구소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링크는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둘게요. 사실 카페까지 오시게 하는 게 좀 죄송스러워서 다른 방법도 고민했습니다. 예전에 구독자 천 분일 때 이메일로 보내드렸더니 네이버가 저를 스팸 유포자로 오해해서 발송이 정지당하더라고요. 구글 드라이브는 문자열이 너무 길어서 오류가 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가장 안정적인 카페를 선택했습니다. 대신 저도 귀찮은 건 딱 질색이라 등업이나 가입 인사 같은 조건 싹 없앴습니다. 그냥 가입 버튼 누르시면 그 즉시 모든 자료 다운로드 가능하게 열어뒀으니 편하게 가져가세요. 카페는 나중에 다른 자료를 공유하기에도 편리할 겁니다. 두고두고 요긴하게 쓰이실 터이니 편하게 버튼 한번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다운받으셔서 본인 입맛대로 수정한 유아이가 예쁘게 나왔다, 혼자 쓰기 아깝다 하시면 카페 게시판에 자랑 좀 해주세요. 여러분의 기반의 세팅들이 모이면 나중에 제가 그 세팅들을 모아서 와우저의 기막힌 유아이 세팅 같은 영상으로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료 공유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같은 와우저로서 짧게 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해외의 한 유명 스트리머가 그랬다고 합니다. 와우는 게임이 오래된 만큼 유저들 모두가 전문가라 만족시키기가 정말 어렵다. 저도 영상을 만들 때마다 그 말을 실감합니다. 다들 저보다 와우를 더 사랑하고 많이 아시는 베테랑 분들이시니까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안 그래도 좁아지는 한국 와우판에서 서로 날선 비판보다는 따뜻한 격려가 오갈 때 저 같은 크리에이터들이 지치지 않고 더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튜브 수익, 큰 의미 없습니다. 그래도 매주 영상을 만드는 건 그냥 와우가 좋고 여러분과 소통하는 게 즐거워서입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따뜻한 댓글 한마디 그리고 응원의 마음이 담긴 좋아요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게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들러 책상 앞에 앉게 만드는 원동력이니까요. 오늘 드린 유아이가 여러분께 드리는 제 작은 크리스마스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